네, 안녕하세요. 쾨닉스 준쌤입니다.
쾨닉스 원쌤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온 이유는 여러분들이 요즘 플랩풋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풋살이나 축구나 간단한 꿀팁 같은 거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모여갖고, 그리고 꿀팁 준비됐나요?
아, 저는 준비됐습니다.
아, 진짜?
네, 야무지게.
아, 그럼 저도 몇 개 준비했으니까 그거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Let's get it. 오케이.
저희 공격 방향이 이쪽이에요. 이쪽 방향으로 나갈 거고, 그다음에 여기가 오른쪽 라인이죠. 오른쪽 라인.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다른 분들이 이제 공격할 때 볼을 잡아놓는 방향이 수비가 이렇게 앞에 있으면 내가 만약에 이쪽에서 공이 와? 그러면은 이 사람은 항상 마주보고 이렇게 잡아. 근데 풋살은 이러면은 이렇게 옆으로 쳤을 때 라인에 가깝게 돼요. 왜 그러냐면 공간이 좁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보다는 요거 하나의 기술인데 이 앞으로 잡아놓는 거죠. 몸을 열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뭐 하는 척 하다가 그러면은 여기는 수비가 저한테 이쪽으로 많이 안 붙을 거예요. 그래서 이 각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 뭘 하는 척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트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제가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뭘 잡는 척 하면서 아마 수비가 조금 안쪽으로 올 거야. 내가 이쪽으로 가는 각. 그때 이렇게 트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엔 far post 패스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슈팅도 할 수 있는. 이번에는 내가 픽소 자리야. 그리고 내 앞에 피보한테 공을 주고 싶어. 가운데로 패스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옆으로 치면서 사이드 스텝을 밟을 거예요. 사이드 스텝을 천천히. 그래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제가 사이드 스텝을 밟잖아요. 그럼 이 사람도 사이드 스텝을 대부분 밟아요. 수비도. 이 사람 다리가 벌어질 거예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벌어지죠? 그때 제가 이쪽을 주는 척하면 아마 이 사람 오른다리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꿀팁들을 한번 해보시면은 나중에 이제 경기장 같은 데서 쓸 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제가 오늘 준비해드린 거는 이제 수비, 제일 중요한 수비법이죠. 풋살에서는 공격도 중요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로 골레이로도 1번이고요. 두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 수비. 아무리 공격이 좋더라도 수비가 약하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골을 먹겠죠?
그렇죠. 골을 많이 먹겠죠. 그래서 제가 제일 최악인 수비 두 가지를 딱 준비했어요. 그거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첫 번째 하지 말아야 될 수비는 뭐냐면은 제일 아마추어들이 실수하는 거, 상대편이 편안하게 등졌을 때 좀비형이 있어요. 좀비 유형.
<laughs> 좀비요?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공도 안 봐. 공은 그냥 안중에도 없어. 나는 오로지 이 사람 공을 뺏어야 돼. 근데 그냥 좀비형. 이러면은 어떻게 된다? 공격수는 편안하게 빠져나갈 수 있어요. 자, 한번 빠져나가 보세요. 자, 왔어. 이렇게 돼. 그러고 나서 너무 아쉬워해. 혼자서. 아, 왜 수비가 안 되지? 이거를 바로 고쳐드릴 거예요. 잘 보세요. 첫 번째로는 내가 이 사람이 심리적 압박을 줘야 돼. 그렇기 위해서는 첫 번째 방법, 이 손을 쓰는 겁니다. 자, 간 다음에 이 손을 상대편 허리 쪽에다가 살짝 건드릴 거예요. 그러고 나서 자세는 낮추고 공을 볼 거야. 자, 이 상태로 저는 살짝 앞으로 이 사람을 계속 신경 쓰이게 살짝 살짝 건드릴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세게 때려 밀어버리면 이거 파울이겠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손만 올리고 자, 낮춘다. 그러고 나서 공만 보고 이런 식으로 밀어낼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힘이 세. 그럼 어떻게? 살짝 그냥 톡톡 건드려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심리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돼? 점점 골대랑 우리 골대랑 멀어지기 때문에 더 안정감 있게 수비할 수 있다. 아시겠죠? 자, 연속 동작으로 집중해서 봐. 이제 연속 동작으로 들어갈게요. 자, 등져주시면 돼요.
네.
자, 왔어.
오. 오!
이거야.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좀비 수비 금지. 오케이. <laughs> 자, 이제 방금 본 것처럼 좀비 유형 안 된다는 거 배웠죠. 그죠? 이제 또 하나 있어. 이제는 어떤 형? 다리 찢기형. 상대편 정강이 부수기형. 상대편이 일로 드리블하던 절로 드리블하던 아니면 등졌을 때 어떻게 하냐? 완전 플랫풋볼에서 비매너가 될 수 있어. 알겠지? 자, 출발!
자, 짧게 쳐볼게요. 알겠죠? 짧게. 어이! 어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싸울 수 있어. 그죠?
어이.
자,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고 매너 있고 그리고 멋있는 수비를 하기 위해서는 기다릴 줄 알아야 돼. 어떻게? 자, 볼을 아까 첫 번째 얘기해줬던 거 자세 낮춰주는 거. 그 다음에 쳐보세요. 물러! 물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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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살짝 촉 쳤을 때 이때 건드리는 거야. 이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아까 좀비형 수비했었을 때는 자세 낮추고 이 사람을 밀어주는 거였지만은 이거는 내가 한번 기다리는 거예요. 어떻게? 기다리는 거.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드리블하다가 실수할 때가 있을 거예요. 터치가 길 때. 그때 중요한 거는 이 뒷다리가 이렇게 스윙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떻게 간다? 이 앞에 있는 발로 우리가 펜싱 하듯이 딱 쳤을 때 툭 건드려 줄 수 있게.
오.
그래야 반응이 빨라집니다.
오.
그러면은 이 사람 다리 이렇게 멍들지 않게 보호해 줄 수 있어. <laughs> 뽀송뽀송하게 보호해 줄 수 있어요.
어.
그러고 나서 나의 플랩 점수도 매너 좋아요. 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오늘 플랩풋볼 하는 사람들이 요즘 많아져서 풋살에 대한 꿀팁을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현쌤 어떠셨어요?
너무 유익한 정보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가 기회 되면 이런 촬영이나 컨텐츠를 한번 기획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 다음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Adiós.